Rubbish tax 주어. 쓰레기 세금. 뭔 소리야? 쓰레기에 부과하는 세금이야. 쓰레기를 많이 내면 세금도 많이 내겠네. <clears throat> 그것은 뭐다? 이제 흥미로운 딜레마다. 요즘엔. 요즘엔이란 표현 nowadays, these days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These는 여기 띄었어야지. This의 복수니까 s 붙여야겠고요. 요즘엔. 그래서 글의 소재는 쓰레기 세금이네요. I have pp. 나는 뭐에 왔어? 보통 찬성해 왔어요. Favored. 호의, 친절. Tax에. 아, 세금 매기는 거에 찬성해 왔대. 근데 세금을 어디에 매겨 할 때 on을 쓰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주격 관계 대명사죠. 이러이러한 것들에 세금을 매기는 것을 나는 보통 찬성해 왔다. 하면 되겠죠. 친절, 호의. Ask your favor 하면 뭐야? 부탁하다. 친절, 호의, 부탁. 친구한테 Hey, favor? 부탁 좀 들어줄래? 그렇죠. 어떤 것들이냐면 해칠 수 있는 것들. 우리 사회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것들에 세금을 매기는 것들에 대해서 찬성해 왔대. 쓰레기가 아니라 세금에 대해서 찬성해 왔대. 예를 들어서 나는 support, 지지해. 뭘? 담배랑 패스트푸드에 세금 매기는 거 지지해요. 하지만 쓰레기는 어때? 그 쓰레기에 세금 매기는 건 어때? 라는 말이겠지. 그것은 쓰레기에 매기는 세금은 will surely, 확실히 will 동사원형 뭐 할 거야? encourage 할 거래. 자, 앞으로 배우겠죠. 요 in, 접두어, 접미사 둘 다 돼. 얘는 make의 의미예요. 하은이, courage가 뭐지? 민준이. 용기잖아. 그래서 뭐야? 용기를 만들어주는 거야. 아, 너 할 수 있어. 뭐야? 권장하다, 권유하다, 조장하다. 이렇게 이렇게 해. 할 수 있어. 막 조장하는 거야. 용기를 넣어주고. Wide가 넓은이잖아. 그 widen 하면 뭐야? 넓게 하다, 넓게 만들다. 이런 식으로. en이 붙으면 make의 의미예요.
불법, 자, IL, IR, IM 이런 애들 붙이면 반대말이 되지. The legal 하면 합법적인, illegal 불법의 라는 뜻이에요. 불법적인 dumping. dump는 쓰레기를 버리다. 보통 많이 쓰여요. 버리는 거야. I am dumped 하면 나 차였어 그런 뜻이 돼. 여친한테 차였어. 버려졌어 그런 뜻이야. 그러니까 불법적인 쓰레기 투기를 조장시킬 거래. 왜 그러겠어? 쓰레기에다가 세금 내고 싶지 않으니까 몰래 버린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쓰레기에 세금 매기는 것은 확실히 불법적인 쓰레기 투기를 조장시키겠지. 또한 practically speaking, 현실적으로 말하자면, frankly speaking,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런 뜻이에요. The hassle 밑에 나와 있죠, 주석에. 성가신 귀찮은 일. 어떤 귀찮은 일이야? 얘가 동사겠죠. 세금을 모으는 귀찮은 일은 뭐 할 수도 있어? 여기까지 동사겠네. 조동사 동사원형 또는 조동사 동사원형 이렇게 되겠지. 목적어가 되겠죠. 그러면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 형용사가 명사 꾸며주잖아. 비교적 상대적으로 세금의 작은 수입을 수입과 동등하거나 그 수입보다 초과할 수 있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세금을 걷었어. 그게 10이야. 근데 세금 메우는 귀찮은 일이 뭐야? 뭐 11, 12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효율성이 없을 수도 있다. 그 말하는 거예요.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말 뭐 있죠? Nonetheless, nevertheless 이렇게 외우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the policy, 이 정책을 찬성해. 이런 유명한 격언이 있죠. Honesty is the best policy. 정직이 최선의 방책이다. 그러니까 정직하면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정책, 쓰레기에 세금을 부과하는 이 정책에 찬성합니다. 쓰레기는 자, impose 부과하다. impose A on B. on 쓰는 거 알아도 B에 A를 부과하다.
쓰레기는 사회에 비용을 부과해. 돈을 내는 거잖아, 우리가. 그게 세금이죠. There is 단수명사가 있다. Short에서 나온 거죠. Shortage. 부족이 있대. 뭐에? Landfill site. Landfill은 쓰레기 매립지 장소. 우리 인터넷 사이트도 하나의 공간 장소잖아. 쓰레기 매립지 장소에 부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그 쓰레기 매립지를 만들려면 나라에서 또 비용이 드니까 그걸 국민 세금으로 걷겠지. 가주어, 진주어겠지. to부정사하는 것은 뭐다? 비싸다. dispose of, 처리하다 라는 거야. 쓰레기를 처리하는 것은 비싸요. 비용이 들거든요. 그래서 국민한테 세금을 걷어야 됩니다. 매립지도 부족한데. 형용사가 disposal, 처리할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 알아두고 disposal cup 하면 한 번 쓰고 처리할 수 있어. 버릴 수 있어. 그게 뭐야? 일회용 컵을 이렇게 써요. 영어에서. 이제 우리 비닐 봉지를 뭐라 그래? 비닐백 아니죠? Plastic bag이에요. Plastic bag. 자, 세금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that절이 빠졌겠죠? 뒤에 완벽한 문장이 왔으니까 큰 꺽쇠 주어, 목적어, 보어 표시한다. 여기까지. 세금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charge가 뭐 충전하다, 그치? 기소하다. 검사들이 차저가 충전기잖아. 그런데 그 요금을 부과하다. 여기 차지가 붙어요. 요금이 붙어요. 이거 하려면 이제 수동태지요. 사람들은 요금이 부과돼. 뭐에? 뿅 create의 목적어가 빠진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꾸며주겠죠. 목관대는 생략도 가능하지. 그들이 만든 extern x가 바뀌죠? 그래서 exit 하면 뭐야? 출구가 되죠. Port가 뭐야? 항구지. 그래서 in 자음동화가 돼서 im이 된 거예요. 안으로, 항구 안으로 들어오는 거. 수입하다. 그럼 export는 뭐겠어? 항구 밖으로 내보 수출하다. 이렇게 되죠. 외부에. 자, internal이지 반대말은. 그러면 내부에가 되겠죠.
사람들이 만드는 외부 비용에 요금이 부과되는 것을 tax라고 말하는 거야. 우리가 뭘 쓰잖아? 그냥 공짜로 못 쓴다 이거지. 나라에서 뭐야? 이거 쓰려면 돈 주세요. 이러다라는 거야. 자, incineration. 우리 신나라고 아니? 신나? 그 불에 잘 붙는 건데. 노란색 통에 있는 거. 아, 몰라? 그 시너. 신나라고 하고 우리 콩글리시로. 그래서 뭐야? inciner에서 불에 잘 붙는 거거든? 소각이야, 소각. 불에 태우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쓰레기 소각도 또한 뭘 유발해? 뭘 초래해? Environment cost such as 다음과 같은 환경적인 비용을 초래한다 이거지. Greenhouse gases, 네. 온실 효과와 같은 환경 비용을 초래한단 말이야. 쓰레기 매립할 때도 돈이 필요하고요. 쓰레기 나라에서 쓰레기 소각할 때도 뭐야? 환경 부담이 되지. Without a tax. 그럼 tax 없으면 안 되겠죠? Tax 없이는 there is no incentive. Incentive는 장려책이에요. 뭐에? 쓰레기 이거 reduce지? 오늘 누가 했는데 줄이다의 명사 감소 줄임이야. 쓰레기가 줄이는 것에 대한 장려책이 없다는 거야. 뭔 소리야? 세금을 안 매기면 막 버리겠지, 쓰레기를. 근데 세금을 매기면 어떻게 해서 최소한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하겠지. 그러니까 세금이 뭐야? 쓰레기 줄이는 거에 대한 장려책이 된다는 거잖아. 이건 뭘 의미하는 거야? Who 어디까지겠어? 주어 여기 있네요. 동사 이렇게 되겠죠. 이러한 사람들은 be p.p. 수동태에 주어진다라는 거지. 어떠한 페널티, 형벌 같은 것들이. 자, don't recycle. 재활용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이 don't에 걸린 거야 지금. Don't 동사 원형 and don't 동사 원형 이렇게 병렬 구조예요. 이런 사람들은 뭐야? 어떠한 페널티를 받지 않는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Argue가 뭐야? 아이고. 논쟁하다, 주장하다 이거죠. 주장컨대 이것은 불공평해요. 누구한테?
Those who 외우시고요. 뭐뭐하는 사람들 이런 뜻이죠. Who 관계대명사예요. 이러이러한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어떤 사람들? Who don't 이렇게 되겠네. 이러이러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불공평한 거지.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한테 불공평한 거지. 왜? 노력하나 안 하나, 그치? 막 갖다 버리니까. 페널티가 없으니까 그런 거죠. 1번 답은 세금을 매겨야 된다. 그렇죠. 2번 답, 하원 1번은 이게 뭐야? 이점 불이익 반대말이잖아.
Illegal.
불법적이야? 쓰레기 불법적으로 버리는 것을 초래한대. 그렇지. 이점은 권장한대. 사람들한테 쓰레기를 줄이게끔 권장해 줄 수 있다. 태우게끔 권장해 줄 수 있다.